제가 그때 애들 리허설하는 거 보면서 울었거든요.
울고 그러고 빨리 전화를 한 건가요?
나는 네 노래 부르며 너에게 돌아갈 거야. 아름다웠던 그대 다시 볼 수 있다면.
아니 내가 나오지 못한 게 아니라 얘가 나와.
빨리 전화해. Oh, 빨리 전화해.
그지 그지.
빨리 전화해.
나 리허설 때 뭐였지?
빨리 전화해.
라스트 댄스 리허설 하는데 거울을 한 이만 개
응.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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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요.
거울을 이만 개를 올렸다 이만 개를 내렸다 이만 개 올렸다 이만 개.
거울 진짜 많았어요. 근데 그거 그거 아니에요? 그 거울 <laughs> 굴곡져가지고 얼굴 이렇게 정말
그러니까 얼굴 약간 얼굴 약간 이렇게 나와. 약간
레전드였어.
이렇게 나와요.
<laughs> 맞아 맞아.
이렇게 서, 가만히 서 있으면 약간 이렇게, 이렇게 서 있으면 내가.
왜 이렇게 불안할까? 사람들은 오늘도 과거에 머물고.
웃는다?
수 있는 막
우리 그거 한 거 알아? 허니 허니 통통 농장? 아, 모르겠다. 그 바이킹 탄 거. 그거 나 아니 이거 뭐 허니 뭐 농장 뭐 아니 놀이공원인데 기억 안 나요?
뭐라는 거야?
그거 아니 아니 벌 벌 이백 마리 나왔지 나왔지 나왔었어.
뭐지?
나 나 정확히 기억하는 게 내가 루트 보고 야 루트야
복주머니 복 아니 복주머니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 복주머니를 언제 했는데 우리가 언제 했어?
우리 복주머니 있었잖아요 그때. 그래서 아사히하고 막 뺏고 그랬잖아요.
아 그래 그래 그래. 사이가 도망가는데 사이가 힘이 약해서 정한이가 뺏어갔잖아.
그게 뭐야?
졌어! 졌어! 아사히라고? 몸 안에 몸 안에 있어 몸 몸. 아! 아! 됐다 됐다 됐다.
우와.
까마귀 쓰네. 삐졌는데요, 얘.
시 쓰고.
그랬었어?
어 맞아, 시 쓰고 맞아.
아 시를 썼구나 시.
아 시, 시 쓰고 맞아.
아 파티?
파자마 파티를 언제 했어 우리가?
아.
아 그거 우리 음 음 브이라이브 음 컴백 브이라이브 한 곳에서 그거 해가지고 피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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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맞아 맞아.
피자 시켜.
그 기조링 아니
앨범 전쟁!
아 기조링 기조링 탄생한 날.
기조링이 태어난 날.
기조링 형, 형.
아 기조링 탄생한 날이구나.
기조링이 태어난 날. 기조링이 태어난 날. 기조링 생일.
어 이걸 까먹으면 안 됐지 현석아.
대박이다.
어?
실험 카메라.
실험 카메라 언제 했어 우리가?
아니 뭔 소리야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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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우리 두 번 했잖아 두 번.
운동할 때 실험 카메라 있었던 거야? 그러면?
카페 때 번이랑 그 연습실.
아 그 학생분들 세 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 학생분들 세 분?
어 그분들 어 연기가
아 어.
그게 그건가? 전화 받아서.
그게 이제 연습실.
그거는 이제 연습실에서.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그 촬영 이제 어,
근데 그때 그 저희 핸드폰 가지고 도망가셨던 분 있잖아요.
응.
응.
요즘 광고에 제가 자주 보이시던데. <laughs> 막 뮤비, 예, 그래서 가끔 볼 때마다 어?
진짜?
어?
약간 예,
진짜로?
근데 연기를 되게 잘하셔.
되게 자주 보더라고요.
달리기를 되게 빠르게 달리신 그 연기를 한 거야.
어, 저 근데 사실 알아버렸어. 저는 그 전에.
나도 알아버려 솔직히.
너무 알긴 하는데 솔직히 너무 뻔하긴 한데 속아야지.
왜냐면 우리 가인빌딩 앞에 외국인이 지나갈 리가 전혀 없어요. 어, 어.
맞아.
제가 가인빌딩에 몇 년을 있었는데 내가 가인빌딩 앞에서 외국인을 본 적이 없어 내가.
아, 난 나는 난 난 나는 아니야. 아, 얘 아니야, 나는 너무 나는.
그러니까 아 진짜로.
맞아.
아 형 본 적 있어?
아니 근데 봐봐, 왜냐면은 내 시에서 나 그때 누구랑 갔지?
없잖아.
도영이랑 갔나? 도영이랑 누구였지?
그런 거 같아. 정우랑 형, 그래 정우가 약간 이렇게 뛰었잖아.
정우랑 도영이었던 것 같아. 아니 근데 그게
아야 박정우, 야 박정우 왜 이렇게 와?
아니라 내 딱 앞에 그분만 이렇게 신호를 건너는 게 아니라 되게 많은 사람들이 신호등을 건넜어.
그래?
그 너무 그냥 그냥 지나가는 행인으로 알고 있었던 거야 나는.
사실 형 생각해봐. 왜 가인빌딩 하면서 외국인 분들 본 적이 있어? 나는 우리 멤버들밖에 못 봤어.
가끔?
그래?
아 어쨌든 홍대가 근처잖아.
사람마다 다른가 봐요?
홍대가 근처잖아.
아 진짜?
홍대 최고의 게스트는 우리 애기들이라고 봐.
아 정말.
아, 아 그거 그거 실제로
나 은서 유튜브 광고에서 보고 깜짝 놀랐잖아. 어,
너무 귀여워 진짜.
해줬거든?
어, 나 보면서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유튜브 광고 보고 있는데 나와가지고 어, 나 아는 사람이다, 연예인이다 이러고.
어, 너무 귀여워가지고.
우리 아빠는 이상해.
와 진짜 그거 애들 애들 또 보고 싶다.
나는 한 번밖에 못 봤어.
그러니까 넌 한 번밖에 못 본 거잖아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초특급 게스트.
아 진짜 애기.
와이지 사업 놀러와 얘들아.
어, 어 놀러와.
너는 프리 패스야.
응, 오빠 이름 대고 놀러와.
분장 정우랑 분장도 했었네.
아. 아 그치, 너 분장이 레전드긴 했지.
와 정우랑.
안녕하세요. 저는 펭수입니다. 저는 핑크팬더입니다.
아직도 밈이잖아 그거는.
나 그때 나 연습생 나 연습생 때 그 출근해서 깜짝 놀랐어. 따, 다른 사람 많이 있는 줄 알고. 나 어디 막 페스티벌에서 초대하신 분들이셔서 진심으로.
어 그러니까 뭐 아니면 뭐 형들 촬영.
아 너무 똑같아서.
제대로 하지 않았어요? 근데 둘 다
어 너무 똑같아서 나 진짜
진짜 진짜.
진심으로 했어 서로한테.
막 롯데월드 막 페스티벌 할 때 계신 분들 있잖아.
와 너무 진지하게 해버렸어.
그분들에서 그 초대하신 줄 알았어 진짜로.
진짜 진짜.
맞아 맞아.
어 진짜.
또 뭐였지? 어 엑스맨, 그래 엑스맨.
와 엑스맨 정말
엑스맨 언제?
시즌 투를 알리는.
정말 재밌어 버렸죠.
아 그 티닝맨 같은 거?
진짜 재밌었어.
와, 나, 난, 난 잊을 수가 없어 그때 재혁이.
또 이제 곧
아 더
와.
나오는 거 있잖아.
잘했어야 되는데.
넌 잘하긴 했어. 그러니까 김준규가 문제였던 거지.
아 준규 빨리 보고 싶어.
김준.
아!
아 예담이 잘했어.
아, 난 그리고 난 재혁이가 엑스맨일 줄 몰랐다 진짜.
감사합니다. 아 맞아. 근데 그런 거 너무 재밌어.
아, 맞아, 그게 재밌어. 당신들은 엑스맨입니까?
엑스맨입니까? 하나, 둘, 셋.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어?
뻥이에요, 뻥이에요. 저 맞아요.
형 재혁이는 믿으면 안 돼.
그냥 마, 마지막에 아사히가 이런 거 다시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레전드지.
진짜 이제 이거는 하기 싫어요.
트레저 스튜디오에서 또 뭐였지?
어?
트레저 스튜디오에서
트레저 스튜디오?
어, 라인
빙고판도 하고 처음에 구상하는 것도 막 하고.
아니 빙고 그건 진짜 재밌었어.
뭐 되게 재밌었어요.
그건 진짜 재밌었어.
야야야야야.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나이스.
하나.
됐다.
아, 오케이. 더 크게 포동아 입 크게.
피자 만들고.
어, 피자랑 화덕 피자랑.
저 피자를 만든 적이 없다니까요?
아니 난 피자야. 넌 치킨 쪽이었고.
아 우리 다
맞아. 이 도영이 그때 도영이 그때 막 치킨 맞아.
우리 그 시골 그 바지 입고.
아! 기름이 오백 도여서 닭을 넣었는데 겉만 타고.
아,
정현, 정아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오! 오! 오!
어떻게 되냐?
오 분, 오 분.
야, 찐이야, 찐. 오 분 내가 타임 맞출게.
오케이, thank you. 야, 정환아. 고생 많았다, 진짜.
악수해.
이 빼면 돼? 아, 뒤집어줘요.
뒤집어줘야 된대요. 야, 탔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다 넣겠습니다.
야, 이거지. 야, 이거지.
예.
야.
도영아.
야, 이거야, 이거.
이미 탔는데요?
맞아요.
아, 아 그게 삼시세끼?
그 정환이랑 도영이 그 닭 구해오고.
꼭꼭꼭꼭꼭꼭꼭꼭. 이렇게 잡으면 돼.
와, 저걸 잡는다고?
어, 도영이 형 닭 잡았네.
우리 꼭꼭꼭꼭꼭꼭. 오, 진짜 정환이 잘한다. 오, 아, 근데 되게 따뜻하다 얘가. 어, 나, 놔줄까 일단?
한번.
네, 일단 놔줄게요. 일단.
놓으면 도망가.
안 돼, 안, 도망 안 돼. 다시 안, 안 도망가. 자꾸 있으면 아플까 봐.
무서워.
일단 놔줄게요. 네. 어, 됐다.
가자, 가자, 가자.
어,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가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봤습니다.
그 피자 그거.
아, 맞아.
야, 그럼 피자도 먹자 했는데 피자 그거. 아.
여기는 버섯을 안 넣고 새우를 넣어야겠다.
어, 현식이가 잘했다.
Yes, man. You gotta go.
어, 어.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요.
제발 이 피자만 성공해라.
아, 타요.
아.
그래서 치킨 시켜 먹었잖아, 그때. 가가지고 그거. 그거 할 때도 준규랑 나랑 겉절이를 만들면서 무슨 얘기를 했냐.
두 번 했잖아.
어? 준규랑 겉절이를 만들고 있었면서 이번 판 정말 망했다. 준규야, 너가 여기서 한 건 해야 된다, 준규야. 지금 겉절이 만들 때가 아니다.
재우자 자장 자장 우리 아가.
근데 또 그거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
아, 군사훈련 에피소드.
군사훈련. 아.
군사훈련이요?
아, 아!
아! 목소리 작아. 이해됐습니까? 아!
진짜로. 네, 저 근데 좀 많이 무서웠어요. 그거 이거 할 때. 왜냐면 그때 딱 비가 갑자기 많이 오기 시작했는데 아니 진짜 같이 흔들려요.
아 로프, 어, 그 이게 이거였다니까 진짜. 나 진짜 뻥치는 게 아니라, 나 진짜 이겼어 진짜.
비 온다!
비 온다! 아, 왜 하필 지금 비가 와? 아, 엄마. 파이팅! 다 왔어!
이거 맞아 맞아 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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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진짜.
너무 무서웠어요. 진짜로 안 무섭다 안 무섭다 하는데도.
난 더 무서운 게 그거였어. 체조.
뭐 아니 나는 어.
준규, 아니 준규가 제일 웃긴 게 준규가 정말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준규가 딱 장난기를 다 빼고 딱 열심히 한 거야 준규가 체조를.
어.
그래서 이제 교관님께서 너 이름 뭐야? 김준규입니다. 그래서 준규가 그럼 다음 거 시범. 그래서 이제 대충 누가 일어났는데 다섯 번 해야 되는데
아.
맞아.
준규가 이게 안 돼가지고 두 번 하는데
맞아 맞아 맞아.
어, 틀어! 하나, 둘. 자, 요번에 여러분들 피티 하는데 아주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교육생이야. 박수 한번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온몸 비틀기야. 따라합니다. 온몸 비틀기. 온몸 비틀기.
온몸 비틀기.
철도 있게 한번 보여줄 수 있도록 준규 알겠습니까?
아하.
삼 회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화이팅!
야, 준규가 잘하고 싶었는데 몸이 안 따라줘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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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게 내
이거랑 뭐?
아, 우리 그거 했구나. 트레저맨 보성예고.
잠깐만 뭐였지 그게?
그거 그
무슨 이거 뭐였더라?
그게 뭐였지?
저희 짝 짝 잡고 하는 교복 입고
웹드라마? 웹드라마? 아, 나 빨간 색깔 머리 때!
아!
그래요.
나 파란색 머리 때 맞아 맞아. 그 너 나 들어
맞아요.
들고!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재밌었어요.
아.
우와. 일어나!
아 그때 대박이었지.
재밌었어요.
아, 재밌어. 아, 미래, 미래 아들 나오면 박최현으로 해야겠다.
재혁이 졸업식. 너 꼰대던 거.
와,
와 재혁이 졸업식.
맞다.
재업식?
<laughs> 맞아.
맞아요, 맞아요.
재혁이 졸업식.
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 왜, 왜 아무도 안 해, 민망하게.
너의 스토리가 시작될 거야. 교감 선생님의 훈화 말씀이 있겠습니다.
제가 교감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졸업장 성명 윤재혁. 위 사람은 고등학교 삼 개년에 삼, 삼 개년에 세 개년에 삼 개년에 전 과정을 수료하였으므로 이 졸업장을 수여합니다.
좋은 추억이야.
대박!